끄라고 그랬는데. 아니, 저번에 제 시험 보는 애들 한꺼번에 섞어서 봤거든. 지들이 보겠대. 근데 난 알고 있거든. 그게 더 어려운 거. 근데 어 본다고 해서 보더니 이제 다들 선택이 잘못됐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시작을 했었거든. 그런데 어, 난 아는 애가 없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있네. <laughs> 아니야. 큰일 날 뻔한 게 아니라 큰일 났어. 다음부터는 진짜 그렇게 한다니까.
아,
어. <laughs> 그걸 오늘 하느냐, 오늘 제시험 보는 애들부터 하느냐 이거였던 것뿐이야. 할 생각이야.
문제 맞아.
아니, 하나 틀린 애들, 오늘은 하나 daily 그거 안 된 애들 상관없고 두 개 통과 못한 친구들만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share, talk to the community라고 되어 있는데 뭐 공유, 지역사회랑 얘기하래요. 자, according to food, according to Food Organization of the United Nations, 뭐에 따르면, 저 F 어쩌고저쩌고에 따르면, 에프에이오에 따르면 뭐야? 어, 미안해. F, F. 미국 뭐, 뭐 유엔 유엔 저기에 따르면 a third of global production goes into trash bins annually. 매년 쓰레기통으로 간대요. 뭐가? 삼분의 일의 지구 아, 뭐 전 세계 생산량의 삼분의 일이 쓰레기통으로 간대요. 자, 지금 문장에서 봤을 때 수일치해야 되는 부분, 부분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production 단수죠. 따라서 무슨 동사? 단수 동사. 자, 그래서 생산량의 삼분의 일이 어, 구십 개를 만들면 서른 개는 쓰레기통으로 간다. 그 얘기네. 본문 삼이에요. 자, in German alone, 독일에서만 around eleven million tons of food are wasted every year 이라고 돼 있어요. 뭐야? 천백만 톤의 음식이 낭비되어지고 있대요. Every year, 매년. 저 지금 문장에서 이거 이거 이게 그 비상홍 책이 한번 그 잘못돼 갖고 바뀌었어요. 여기 이거 바꾸세요. Are로 바꿔야 되고요. Are이 is로 R 바꿔야 돼요. is로 바꿔야 되고요. 수일치는 어디에? food에다가 해줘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이게 수일치가 전부 다 좀 잘못 나와서 비상원 교재가 아예 새로 나왔었대요. 수정되어서. 그래서 이것 좀 고쳐주고 우리가 이제 이거 모내기 자료 만들었던 거는 그 당시 때 교재를 가지고 만들어서 좀 틀린 부분이 있으니까 체크해 주세요. So having founded to tackle this problem on local scale 이라고 돼 있어요. 설립, 여기 found라고 하면 설립하다라는 말인데 설립되어졌던 거죠. 뭐 하기 위해서? 이 문제에 태클을 걸기 위해서. 뭐해서? 지역 단위로 이 문제에 태클을 걸기 위해서 설립되어진 이후로 온라인 플랫폼이라는 이것은요, 허용했대요. 추가적인 음식을요. 어디에? 너의 냉장고 또는 cupboard, 찬장에. 뭐 하기 위해서? to, 어, 음식인데 어떤 음식이야? To be distributed, 분배되어지는 거죠. 누구한테? 이웃들에게 분배되어질 수 있도록 허용해줬대요. 근데 지금 문장에서 잘 보면 여기부터가 난해하게 나오죠. 일단은 having이 나왔다라는 얘기는 시제가 언제예요? 여기 주절의 시제 현재야. 맞아? 주절의 시제가 현재야. 그렇다는 얘기는 이거는 현재야 아니면 과거야 미래야? 그치. 어. 어. 현재야 과거야 미래야? 일반적으로 to부정사나 동명사 같은 경우에는 주절의 시제와 일치하지 않고 그 전에 일어났을 때는 have 플러스 피피로 써요. to have pp 아니면은 having 플러스 피피로 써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우리가 원래 분사구문은 원래 접속사 있는 문장으로 바꿔줬을 때 어떻게 돼 있어? after라는 녀석이 들어갔고요. 주어는 당연히 누구겠어? 온라인 플랫폼이 되겠는데 근데 뭘로 적혀져 있어? 과거 시제로 쓰여져 있어요. 또는 완료 시제로 써줘도 상관없어요. 자, 결국은요, 허용 허용한 건데 허용하기 이전에 설립되어 설립된 게 먼저죠. 이해됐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태클이라고 하면은 사실 싸우다 다투다 요건데 deal with라는 말이랑 같은 말이에요. 다루다. 자, 그런데 또 하필 여기서 동사가 뭐가 들어갔어? allows, 오형식 들어갔죠. 근데 여기가 재미있는 게 목적어 자리에 extra food가 들어가고 여기는 서술어, 수식어구예요. 꾸며주는 녀석이잖아. 추가적인 음식인데 어디에 있는, 냉장고이나 찬장에 있는 추가적인 음식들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배되어지도록. 즉 무슨 형태? 수동태로 쓰여져 있죠. 두 개 관계는 능동이다 수동이다? 수동이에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문제점이 생겼어요. 글로벌 생산, 세계 생산량에서 삼분의 일이 쓰레기로 가기 때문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 문제가 가리키는 거는 뭐야 그러면? 삼분의 일이 쓰레기통으로 간다 그거잖아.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게 설립되어진 거죠. 근데 이게 하는 일이 뭐예요? 음식이 이웃한테 나눠줄 수 있게 해주는 거네. 자, 기본적인 개념은요. It's simple, 단순하대요. 사람들이 뭐 하는 거예요? Sharing food, 음식을 나누는 것이래요. 사람들이 음식을 나누는 것이래요. 그러면 혹시라도 좀 잘 모를 것 같아서 여기가 만약에 구문 분석이 되면 뭐냐면 이거거든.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야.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예요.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슈? 넘어가도 돼? 자, 유일한 규칙은요. It's not to pass anything. 어떤 것도 넘기지 않는 것이래요. 자, 지금 보어 역할하고 있는 건데 볼게. On to others. 다른 사람들의 어떤 것도 넘겨주지 않는 것이래요. 그게 뭐예요? That you wouldn't eat yourself. 너 자신이 처먹지 않을 것을 이렇게 다른 사람들한테 넘겨주지 않을 거를. 근데 여기 조심해야 될 거는 만약에 이 문장에서 which로 나오게 된다. 그 밑줄을 쳐. 만약에 이렇게 밑줄을 쳐. 여기서는 others라고 하면 사람들이잖아. 그러면은 우리는 뭐라고 생각해? 아, who가 돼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얘는요. 앞에 있는 누굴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anything을 꾸며주고 있기 때문에 which가 적절한 거예요. 이해됐어요? 어, 씨, 물을 저기다 놓고 왔다. 왜? 여원아 뭐?
아, 이거 해석이 무슨 뜻이지? 왜 다른 사람들한테 자신의 옷을 나눠주고 이 싫은 거 나눠줄 수도 있어. 다른 사람은 좋아할 수도 있어.
내가 싫은 거는 남도 싫어하지 않을까?
좋아할 수도 있어. 근데 된장을 싫어하는 사람 싫어하는데 제가 주면 그 사람 좋아할 수도
아, 뭐 그래. 그러면 당근마켓 가야지. 어, 중고나라 가. 어.
있어. 그런
뭐라고? 뭐라고? 뭐가 뭐가 아니야? 당황 당. 아, 그치. 자, 계속 갈게요. 자, this project, 이 프로젝트는요, 아마도 바꿀 수 있을 거래요. 방식을. 뭐 하는 방식을? 너가 음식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바꿀 수 있대요. 만약에 음식이 공유되어지지 않으면요, 그것은 낭비가 된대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조심해야 될 건 뭐야? 관계 부사네. How 생략되어 있는 거 체크해 주세요. 뒤에 문장 자체가 완전해요. 자, 음식 나누기의 규칙은 요거니까 음식 나누기의 규칙이 뭔지 일치불일치 뭐 그런 거 나올 때 체크하셔야 돼요. 끝났네. 본문 사 가자.
지금 이게요.
음.
그 음식을 못 만들면
네가 먹지 않을 것만 넘겨주지 않으면 돼. 간단하게 얘기하면 뭐 그냥 단순하게 얘기하면 아까 현수가 말한 것처럼 상한 음식 먹을 거야? 응. 그럼 넘겨주지 마라. 이해됐어요? 이해됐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 부분에서 조금 뭐 음식이 그래서 나눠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라고 했을 때 나눠주는 음식 자체가 니도 안 먹을 거라고 하는 거는 그냥 먹을 수 있는데 안 먹는 개념이 아니라 <laughs> 못 처먹는 거지. 이제 썩거나 아니면은 뭔가 상태가 마탱이가 간 것들 있잖아. 그런 거 주지 말라고 됐어요. 그리고 조심해야 될 게 그 share이라는 것 자체에 대한 개념을 조금 정리할게요. 공유라고 하잖아, 일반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공유라고 할 때는 원래는 뭐야? 그냥 물건 하나를 이렇게 나눠 먹는 거를 말하는 거잖아. 그게 아니라 전체 다한테 이제 전달해 주는 그 나눔이에요. 그러니까 이웃사 이웃들한테 이렇게 전부 다 뿌려주는 거. 됐어요. 넘어갈게. 또 질문 없이요? 더워, 준혁아? 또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가지? 음.
자, waste, 낭비, not drink and eat it. waste not이구나. 이거 왜 이렇게 돼 있어? 낭비하지 말래요. Drink it and eat it. 마시고 먹으래요. 한번 볼게. 자, using disposable cups라고 되어 있는데 동명사가 주어야. 그래서 일회용 컵을 사용하는 것은요, 아마도 뭐 할 거래요? May be convenient, 편리할지도 모른대요. 자, 자 여기서는요, 보어 역할하고 있고 이거 뭐야? 품사 형용사입니다. 반대말은 뭘까요? in 붙여주면 되겠죠. 자, 하지만 반드시 아니래요. Eco-friendly, 친환경적이지는 않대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는 일반적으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구문 분석 보면은 어 여기 뭐예요? 얘랑 얘는 부사 형태잖아. 근데 형용사 형태는 뭐예요? 이게 형용사예요. 그러면은 명사는요? necessity인가? 이게 명사 형태야. 필요성. 그래서 이 자리에 지금 부사 자리가 얘는 꾸며주는 게 이게 되는 거야. is가 되는 거예요. 이해됐어요? 반드시 뭐뭐 아니다라고 할 때 is가 되기 때문에 이 뒤에 있는 녀석이 보어 역할을 하고 있는 거니까 necessary라는 형용사가 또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일회용 컵을 사용한 건 편리하지만 결국은 이 새끼가 얘기하고 싶은 건 뭐예요? 친환경적이지가 않대요. 지금 우리 친환경이라는 거에 대해서 거의 그 주제로 얘기하고 있으니까. 자, they are massive source of waste. 그것은요, 엄청난 양의 엄청난 원천이래요. 왜? 쓰레기의 엄청난 원천이래요. They가 가리키는 거는 일회용 컵이죠. 자, 매년 미국에 있는 사람들은요, 사용한대요. 넘는 거를 일억 개의 이 일회용 컵, 일억 개가 넘는 일회용 컵을 사용하고요. 그리고 나서 한국 사람들은요, 버린대요. 몇 개를? 백오십 개의 컵을요, 매년 버린대요. 백오십 개의 컵을 매년 버린대요. 일회용 컵을. 자, 그러면은 문장에서 사실은 조금 더 나눠주면은 각각 일 번, 일 번, 일 번 병렬 구조로 이 번, 이 번, 이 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어 동사가 각각 다 병렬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체크하시고요.
자, 그래서 계속 봅시다. That's what drove a few novel designer. Novel이라는 단어는요, 최근에 이제 모의고사에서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로. 참신한 새로운이라는 형용사로 되게 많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몇몇의 디자이너들을 이끌었대요. To 뭐 하도록? To come up with edible coffee cups. 처먹을 수 있는 커피컵을 생각할 수 있도록 이끌었대요. 자, 그럼 잠깐만 여기 문장에서 조심해야 될 거 첫 번째 a few라는 녀석 조심해야죠. 비교 대상 뭐라고 했죠? A little 이라고 돼 있고요. 또 few라고 돼 있어요. A little은요 무슨 차이예요? 얘는 불가산. 여기는 가산 명사가 왔기 때문에 a few가 들어가야 되죠. 자, 그리고 few랑 a few의 차이는요 의미상 차이예요. 뒤에 오는 녀석은 같지만 얘는요 몇몇의, 얘는 거의 뭐뭐 없는 의미상 차이가 있으니까 체크해 주세요. 자, 그러면은 다른 거보다 이제 또 drive라는 동사는요 오형식 동사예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 하도록 만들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자, 여기 to부정사 들어간 것도 체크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보통 what이 나올 때 어법상 문제가 나오는 경우는 뭐라, 뭐라고 얘기했지? That, which라고 얘기했어요. 자, 일단은요 뒤에 문장에 뭐가 없어? 주어가 없는 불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which도 가능은 해 보여. 왜냐면 얘는 어, 얘 잠깐 좀 지울게요. 자, 일단은 좀 기본적으로 정리하면은 that은요 여기서 말하는 that은 접속사 that이기 때문에 무슨 역할 가능해? 명사야. 그리고 which는요 관계대명사 형용사예요. 자, 그러고 나서 볼게. 뒤에 문장이 어떻게 되나라고 했으니 보니까 얘는 완전하고요. 얘는 불완전해요. 그런데 이 녀석은 뭐가 필요해? 현수야? 선행사가 필요해요. 얘는 선행사가 필요해요. 자, 그럼 다시 한번 볼게. 그럼 what을 한번 집어넣어 봅시다. What은 어떻게 되나? 자, what 같은 경우에는 선행사가 필요 없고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하고 어, 명사 역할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불완전해요. 그리고 선행사가 없어요. 자, 그럼 공통점을 조금 비교해 보면 일단은 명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얘랑 얘랑은 비교 대상이 당연히 되겠죠. 차이점은 무슨 차이야? 뒤에 문장이 완전한지 불완전한지로 차이점을 알면 돼요. 자, 그 다음 거는 이번에는 뒤에 문장이 불완전해요. 얘도 마찬가지로. 어이씨, 뒤에 문장이 얘도 마찬가지로 불완전한데 그런데 차이는 뭐야? 선행사가 있고 선행사가 없고 차이예요. 그래서 이 녀석들이 비교 대상으로 많이 나오니까 체크하시고요. 자, 계속 이어할게요. 이어서 할게요. 자, 쿠키는요, 형성한대요. Main structures, 구조를 형성한대요. 주요한 구조를 성- 형성하는데 with chocolate layer, <coughs> layer on the inside, 안쪽에 초콜릿 겹이 있는 채 있으면서 그리고 뭐야? 설탕 종이가 얇은 설탕 종이가 한 겹이 있대요. 그게 on outside, 바깥쪽에 있대요. 자, 그래서 주된 구조는요, 쿠키지만 쿠키에서 어떻게 돼 있어? 컵에서 어, 나 그림 못 그리는데 빨간 컵이 무섭잖아. 이 컵이 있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안쪽에는 뭐가 있대? 야, 이 뼈대가 뭐야? 얘가 쿠키네. 그러면은 설탕은 어디에 있어요? 설탕 바깥에 있다며. 대충 이해해? 어, 이게 설탕이죠. 화이트 초콜릿은 뭐야? 어, 이해됐어? 이렇게 돼 있대. 맛있겠지? 이거 어디서 팔아? 아, 이거 나 화이트 초콜릿 존나 좋아하거든. 자, 그래서 보니까 이 구조는요, 허용하게 해준대요. 네가 마실 수 있도록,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해주는데 하필 이 allow라는 녀석도 오형식 동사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받는 대표적인 녀석이에요. 자, 뭐 하는 거 없이 자, 전치사 들어가 있어요. 뒤에 근데 뭐 들어가 있어? finding 들어가 있다라는 말은 전치사의 무슨 역할? 목적어 역할하고 있는 거예요. 자, 뭐 하는 것 없이 yourself holding soaked mess라고 돼 있네요. smoke이라고 하면 soak, 아 미안해, soaked, soaked mess. 흠뻑 젖은 것들을 여기서 mess라고 하면은 약간 쓰레기인데.
비유 표현이네요. 한국말로 직역되어 있는 거는. 그래서 흠뻑 젖은 컵이라고 나와 있는 거는 이렇게 흠뻑 젖은 쓰레기를 홀고 다 들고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하는 것 없이, 즉 흠뻑 젖어 있는 그 컵을 들고 있는 너 자신을 발견하는 것 없이 너도 커피를 마실 수 있도록 허락해 준대요. 자, 지금 문장에서 재귀대명사로 yourself 들어가 있는 거 체크해 주시고요. 그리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ing 들어가 있는 거 체크해 주세요. 그냥 여기서는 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브이아이엔지가 들어가는 게 포인트가 아니라 둘의 관계가 능동이 포인트예요. 둘의 관계가 능동이기 때문에 그럼 이 자리에 held 들어가면은 당연히 안 되게 되는 거지. 됐어요. 자, you can think of it. 너는요, 생각할 수 있대요. As a treat for coffee. 커피를 위한 과자로서 이것을 생각할 수가 있대요. 여기서 가리키는 it은요, 아까 그 말했던 쿠키 그 컵을 말하는 거고, treat이라고 하면은 보상도 되고요. 과자도 되고요. 여러 가지 되니까 체크해 주세요. 그래서 커피를 위한 다과로서 생각할 수가 있대요. A를 B로 생각하다. A를 B로 생각하다. 아, 여기 옆에 있네. 요 녀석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consider이라는 녀석에서 파생됐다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편할 거예요. consider 같은 경우에 목, 오형식 동사로 목적어, 목적격 보어 나오는 건데 as B 자체를 목적격 보어로 봐주면 된다라고 설명이 나오는 거고 해석이 A를 B로서 간주하다 또는 여기다라고 가능하다. 같은 말로는 regard, consider 이런 녀석들이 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걸 think of 전체가야. think of까지야. think만이 아니에요. 자, 그리고 너는 아마도 소비해야 될지 모른대요. 추가적인 설탕들을. 당연하죠. 아까 설탕으로 된 막이 돼 있다고 그랬고 화이트 초콜릿도 있다라고 그랬어. 설탕은 이렇게 되는데 근데 너는 뭐 하게 되는 거야? 그걸 처먹음으로써 쓰레기를 만든다, 안 만든다? 안 만드는 거잖아. 하지만 너는 you will definitely create less uh, waste. 너는요, 명백하게 만들어낼 거래요. 뭐를요? 쓰레기를 덜 만들어낼 거래요. 결국 여기서 말하는 거는 뭐예요? eatable한 컵을 사용해서 뭘 줄일 수 있어? 쓰레기를 줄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이 글의 전반적인 내용이야. 이해됐어요? 여기까지 질문. 괜찮아?
얼마나 착해. 여기까지 할 건데 그러니까 숙제 밀린 거 다 해와. 나 진짜 월요일 날도 안 해요. 진짜 크게 화내요. 뭐야? 손이 왜 이렇게 문어야?
공개가.